자, 안녕하세요, 김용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애니안입니다.
이월 이십팔일 화요일에 발매가 되는 스타터 세트 ex, 나오하 and 루카리오 EX, 뜨아거 and 전룡 EX, 꾸왁스 and 따라큐 EX, 이렇게 이 세 제품을 개봉을 해볼 겁니다.
스칼렛 바이올렛에서 나오는 바로 팔데아 지방의 파트너 포켓몬들이네요.
자, 그럼 스타터 세트 ex, 나오하 and 루카리오 이엑스부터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하가 메인 포켓몬인 덱인데요. 보니까 마스카나 그리고 루카리오 이엑스가 이렇게 보이고요. 와, 이게 <laughs> 와, 반짝반짝하는 거 보이세요? 루카리오 EX, 와, 전면 홀로그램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자세히 보시면요, 별 모양으로 반짝반짝 홀로그램 처리가 되어 있어요. 또 이번에 새로 나온 이엑스이기 때문에 실전 배틀에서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드인 것 같아요.
아니, 루카리오가 지금 카드 뚫고 나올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이제 육십 장 덱도 한번 살펴볼게요. 야, 나오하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너무 귀여워요.
그 그림이 아주 이쁘게 그려졌어요.
오, 완전
여기 나로테도 있고요. 버섯고에 버섯모, 트로피우스, 나오하가 또 들어있고요.
버섯모.
자, 그리고 나로테, 또 마스카나가 또 추가로 들어있고,
타란툴라, 리오르, 브렌젠, 마포돈, 그리고 네스트볼, 상처약, 에너지 갈아달기, 에너지 전송, 포켓기어 삼 점 영, 포켓몬 교체, 자, 포켓몬 캐쳐도 있고요. 오, 네모, 각사형 이번에 올린 각사네요. 그리고 반바지 꼬마, 저지매, 기본 적도 에너지, 기본 수 에너지.
이렇게 육십 장 덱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짜잔! 아, 이 나오하의 귀여운 표정 보이세요? 이번에는 중요한 게 이거죠. 포켓몬 카드 게임 스칼렛 바이올렛 놀이방법 설명서예요.
우와!
포켓몬 카드 게임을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주는 rulebook인데요.
막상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모를 때가 많거든요.
네, 초보자분들은 자세하게 알아가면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자주 하는 질문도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와, 다음 뭐 화상과 독도 이렇게 잘 보이게 글씨로 쓰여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놀이방법 가이드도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어요.
데미지 카운터!
자, 이번에 또 새롭게 EX 카드도 나와가지고 루카리오 이엑스로 승리하자. 그러니까 이 나오하 and 루카리오는 이렇게 활용하면 된다, 이런 거를 알려주는 맞춤형 공략
아, 아, 다른 스타터 세트에는 또 다른 공략이 들어있겠네요.
맞습니다.
어, 궁금해. 나오하가 이렇게 있거든요.
와, 자, 저 어떤 카드가 나올지.
모르는 카드 뽑는, 네.
호잇!
어, 어!
아, 퍼퓨돈!
퍼퓨돈! 아, 여기네요. 퍼퓨돈.
음, 타렌큘라랑 바꿔서 사용을 하면 나오하 구축 덱이랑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아.
이렇게 promo 카드도 꼭 한 장씩 뽑아서 덱을 강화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스타터 세트 ex, 뜨아거 and 전룡 이엑스.
오,
라우드본 역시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역동적이에요.
네! 이 전룡 이엑스 라이트닝 테일 에너지 두 개를 trash하고 백 데미지 추가한대잖아요.
아,
이거 실전 배틀에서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어, 뜨아거인데요. 뜨아거 너무 귀여워요.
우와, 우와, 완전 귀여워.
세상 귀여워. 자, 이렇게 뜨아거하고 악뜨거가 있고요.
네.
가디, 그리고 뜨아거가 이렇게 세 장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악뜨거, 라우드본 아까 있었잖아요.
네.
두 장 들어있고요.
레리프, 보성성, 로토가 한 장이 바쁘는 코인인고가 네스트볼, 에너지 전송, 이상한 사탕이 들어있네요.
음.
포켓기어 삼 점 영, 포켓몬 교체, 하이퍼볼, 어, 네모야, 확산보, 반바지 꼬마, 저지맨, 어, 교수님, 기본 불 에너지라, 기본 번개 에너지라.
네. 거지네. 오. 음.
들어있습니다. 와, 동전 뜨아거 너무 귀엽다.
<laughs> 와, 너무 귀엽다 진짜. 이렇게 보니까 더 사과 같은데요, 얘가.
아, 너무 해맑아요.
<laughs> 나. 네.
다음은 놀이방법 가이드가 있습니다. 아, 역시 공략 포인트가 다르네요.
음.
여기 라이트닝 테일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블레이즈 샤우팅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오.
아, 그렇다면 이제 playmat가 또 궁금해지는데요. 딱 보면은 우와, 여기에 이 용암, 이 불꽃 너무 잘 어울립니다.
<laughs> 아, 네.
짜자잔! 여전히 놀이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면 네.
초심자라면 사실 이렇게 뒤집어 놓은 상태로 플레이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순간 드디어 promo 카드를 여는 순간이 왔습니다.
네. 와, 아까랑 다른 거 나왔으면 좋겠다.
으, 제발.
그래도 어떤 카드.
하나, 둘, 셋.
호잇!
미라이돈이다!
오, 뭐야!
와, 대박이다!
오! 오!
너무 멋있다. 라이트닝 레이저. 상대의 벤치 포켓몬 한 마리에게도 삼십 데미지를 같이 주는 그런 카드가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스타터 세트 ex, 꾸왁스 앤 따라큐 이엑스. 자, 바로 보이는 웨이니발 그리고 따라큐 이엑스인데요.
아, 근데 웨니발에는 특성이 하나 있거든요.
에너지 카니발, 자신의 차례에 한 번 패에서 기본 에너지 한 장 선택해 자신의 포켓몬에게 붙인다. 서로 배틀 포켓몬에게 붙여있는 에너지 개수 곱하기 삼십 데미지인 거 보니까 웨이니발의 에너지 카니발과 동시에 활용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육십 장 나머지 덱들도 한번 봅시다.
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와, 너무 귀여워. 이 꽃밥 뭐예요 이거? 이 홀로그램이 근데 이 색감을 더 살려줘요. 직접 봐야 알아요 진짜 이거.
어, 맞아, 맞아, 맞아.
와.
꾸악스가 진화하면
자, 아쿠아, 이거 만복치 꾸악스가 마저 더 들어있습니다.
두 장. 네.
아쿠아에 또 웨이니발 홀로그램까지 합하면
네.
베델레, 카메라기, 장고, 맛보돈, 도마, 네스트볼, 에너지 전송, 에너지 회수에 크래쉬 해머, 포켓기어 삼 점 영, 포켓몬 교체, 포켓몬 캡처, 하이퍼볼, 기적의 모리, 네모네요, 그림 박사, 네, 반바지 꼬마의 저지맨, 그리고 기본 무에너지와 기본 초에너지 이렇게 해서.
총 육십 장 덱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우리 동전도 안 볼 수가 없죠.
어, 귀여워.
와, 진짜 너무 귀엽다. 다른 동전이랑 같이 볼까요? 와, 와, 대박.
와, 너무 귀엽잖아.
하나만 사려 했는데 다 사야겠는데. <laughs> 자, 이제 놀이방법 설명서랑 데미지 카운터 그리고 놀이방법 가이드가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거죠. 자, 기본 포켓몬 필드로 많이 내보내고 에너지 계속 붙여서 공격하고 트레이너스의 활용 방법을 마스터하고 따라큐 이엑스로 승리를 거머쥐어라. 아, 맞아요.
역시, 역시, 물이.
와, 네, 이번 플레이 매트도 파란색이 강조되어 있는 디자인을 또 보여주고 있네요. 뒷면에도 이렇게 설명 쓰여 있으니까 가끔씩 헷갈릴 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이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네, 뜯어보도록 합시다.
어?
아!
어?
네, 퍼퓨돈 아, 이렇게 promo 카드도 우리 열어봤네요.
파퓨돈! 어. 네.
자, 이렇게 이 세 가지를 개봉해 봤는데요. 배틀을 안 해보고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어떤 덱을 사용하실지.
혹시 용녀님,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 해보셨나요?
네. 아, 물론이죠.
그때 어떤 파트너 포켓몬 고르셨어요?
아, 저는 보이시죠? 이 나오와 나오를 골랐었죠?
제가 양보해드릴게요. 왜냐면 제 파트너 포켓몬도 나오바였는데 뜨아거의 전용 이엑스로 가겠습니다.
양보 맞나요?
예.
네모도 그렇게 안 골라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상성으로 가지 않겠습니다. 꾸악스! 따라큐 이엑스의 능력을 보여드리자!
저는 나오와 루카리오 이엑스로 제대로 써보도록 하죠.
<laughs> 자, 그럼 배틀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갑시다.
네!